안녕하십니까. 소망교회 고종욱 장로입니다. 저는 이천삼십 년에 개최되는 월드엑스포 부산 유치를 위한 국민기구의 명예대회장을 맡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서 우리 한국의 복음주의 교단 목사님들께 부탁을 올리겠습니다. 목사님, 이제 개최지 결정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한국이 지금 상당히 유리한 입장에 있는데요. 건국 이래 최대 국책 사업인 이를 위해서 정부와 그 대통령과 재계가 한마음 한손이 돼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에, 교회에서 기도를 하면은 반드시 부산으로 유치 결정이 날 것으로 믿습니다. 부산에서 개최가 된다면은요, 이 관람, 이 개최 기간 육 개월 동안에 관람객이 사천삼백팔십만 명입니다. 고용 창출이 오십만 명이 이루어지며 교회가 부흥해서 한국은 세계 삼 대 강국이 되고 선교사 십만 파송은 불식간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온 교회가 기도하고 목사님들께서는 기도를 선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